안녕하세요. 차,또바기입니다. 개인적으로 SUV Coupe 중에서 좋아하는 차량은 BMW의 S6인데요. 제가 시승한 S6만 하더라도 30d, 40i가 있습니다. 40i는 두 번이나 시승을 했을 정도로 승차감을 제외하고 정말 만족을 했었는데 오늘은 8기통 엔진이 장착된 S6의 끝판왕 S6 M50i를 시승하고 왔습니다. 이번 리뷰는 기존 S6의 리뷰가 많다보니 M50i의 주요 특징만 다루도록 하고 BMW X6 M50i가 어떠한 매력이 있는지, 상품성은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6의 디자인은 M50i가 아니어도 BMW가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와 함께 세련되고 날렵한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보여주는데 여기에 M50i만의 특징이 더 추가되었습니다. S6 M50i만의 전면 디자인 특징은 세륨 그레이색으로 마감된 kidney 그릴, 에어 커튼이 있습니다. S6에 장착되는 레이저 라이트는 Adaptive Auto High Beam을 지원하여 차가 없을 때는 감탄이 나올 정도로 밝은 시인성을 보여주고 주위에 차가 있을 때는 헤드라이트 자체가 움직여 주변 차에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시각적인 만족도도 좋았습니다. Kidney 그릴은 세륨 그레이로 포인트를 주었으며 다른 S6와 마찬가지로 엔진룸 열에 따라 열리고 닫히고를 반복하는 active shutter 기능과 kidney 그릴에 라이트가 점등되는 Iconic Glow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Iconic Glow는 야간에 차량에 접근할 경우 그릴에 라이트가 점등되며 주행 중에도 계속 켜져 있고 취향에 따라 조절도 가능합니다. 범퍼 하단부에도 세륨 그레이로 포인트를 준 에어 커튼이 있으며 실제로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옆면 디자인은 기존 S6와 같은 SUV 쿠페다운 유려한 라인을 보여주지만 air breather는 구멍이 막혀 있으며 블랙 high gloss로 마감된 윈도우 몰딩과 세륨 그레이색으로 된 사이드 미러를 제외하면 차이점을 찾기 힘들었습니다. 후면 디자인도 기존 S6와 큰 차별점이 없는 게 아쉬웠는데요. 길다란 후미등 디자인은 여전히 차를 날렵하게 느끼게 해주지만 X6 및 M50i 배지, dual 머플러의 세륨 그레이색을 제외한다면 일반 S6 40i와 차별점은 느끼기 힘들었습니다. 하다못해 dual 머플러의 디자인이라도 바꿔주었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그나마 휠은 조금 다른데요. 앞 275, 35, 22인치, 뒤 315, 30, 22인치의 세룸 그레이색으로 된 Y744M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X6 M50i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차주가 아니라면 모를 정도로 일반 S6와 차이점을 느끼기 힘들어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X6 M50i를 2박 3일 동안 시승을 하면서 일반적인 주행에서 느꼈던 불편한 점은 차폭이 2005mm나 되는데 BMW의 플래그십 SUV X7의 1990mm보다 더 넓은 차폭을 가지고 있어 주차폭이 넓은 신식 아파트에도 주차하기 힘들며 주차를 하고 난 뒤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내릴 때는 도어를 열지 못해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X6 M50i에는 S6M에도 없는 기능이 하나 있죠. 바로 후륜조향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이중 주차가 돼 있을 때 일반 S6였다면 나가지 못할 정도로 좁은 공간을 S6 M50i는 생각보다 쉽게 빠져나올 수가 있고 이중 주차가 된 코너를 돌아 나갈 때도 브레이크를 거의 밟을 필요가 없이 경쾌하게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유턴을 할 때 중대형 SUV가 아닌 컴팩트 세단을 운전하고 있는 것처럼 짧은 회전 반경으로 쉽게 유턴을 하고 좁은 백화점 주차장을 돌아 나갈 때도 생각보다 편하게 주행이 가능하여 일반적인 주행에서 다른 S6보다 아주 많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럼 S6 M50i의 라이트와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일반 S6와 거의 동일하지만 기능적인 부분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S6 M50i의 실내 구성은 12.3인치 M50i 전용 계기판, 12.3인치 센터 fascia 모니터, 크리스탈 센터 fascia 다이얼, M 스포츠 steering wheel, 크리스탈 전자식 기어, M 안전벨트, M 금속 페달, M 금속 door scuff, ambient light, comfort 메리노 가죽 시트, 카본 인테리어 tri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M50i 계기판은 일반 S6와 다른 M 전용 폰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그 외 기능들은 일반 S6와 동일합니다. 12.3인치 센터 fascia 모니터는 터치 및 크리스탈 다이얼로 조작이 가능하며 내비게이션 검색도 쉽게 가능하고 고속도로에서는 구간 단속 및 휴게소 지도까지 알려줘 다른 수입 브랜드보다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steering wheel과 전자식 기어의 재질 및 디자인은 동일하지만 잡는 느낌도 좋고 사용법도 직관적이었습니다. Ambient light는 총 12가지의 색을 선택할 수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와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의 색도 같이 조절되어 야간 주행을 할 때 일반 S6보다 더 화려한 ambient light를 볼 수 있어 시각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그 외 기능들은 도어가 열려있을 경우 라이트 카펫이 생기면서 ambient light가 빨간색으로 경고를 하며 모든 좌석에 있는 금속 도어 scuff는 라이트가 점등됩니다. 실내 trim은 운전석, 센터 fascia, 센터 콘솔, 각 좌석의 도어까지 real carbon trim으로 구성되어 크리스탈로 이루어진 부분들과 함께 시각적인 만족도가 2배 이상이라고 생각되지만 모든 부분이 high gloss로 되어 있어 관리하기에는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가죽으로 마감된 부분들은 대시보드, 계기판, 센터 콘솔, armrest 콘솔, 도어까지 되어 있으며 가죽의 느낌은 부드럽기보다는 견고하게 느껴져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선루프 커버, 헤드라이너 및 햇빛 가리개는 알칸타라로 마감되어 만져지는 촉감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1열 시트는 메리노 가죽으로 된 comfort 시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M 안전벨트가 돋보입니다. 조절되는 시트 부분들은 허벅지 받침대, 허벅지 위아래, 요추 받침대, 옆구리 받침대, 어깨 받침대, 머리 받침대까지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시트의 조절폭은 일반 S6와 동일하게 아주 넓고 다양하게 가능하여 키에 상관없이 본인에게 딱 맞는 운전 자세로 설정할 수 있고 1695mm의 적당한 높이 덕분에 타고 내리기가 편하였지만 운전 중에 보이는 뒷시야는 아주 좁게 느껴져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시트의 착좌감은 믿고 앉는 메리노 가죽의 comfort 시트답게 장시간 주행을 하여도 피로감은 느껴지지 않고 스포츠 주행을 할 때는 몸을 확실히 고정해줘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1열의 수납 공간은 운전석 수납함, 도어 포켓, 글러브 박스, 컵홀더, 센터 fascia 수납함, armrest 콘솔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부족하지 않고 여유로웠습니다. 1열의 충전 포트는 USB Type A 데이터 포트 및 12V 시가잭, USB Type C 데이터 포트가 있습니다. 2열 시트도 M 안전벨트와 함께 메리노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S5보다 시트 각도가 조금 더 세워져 있습니다. 2열의 공간은 키 181cm의 성인 남자가 앉았을 때 머리 공간은 조금 부족하고 다리 공간은 무난하였습니다. 머리 공간을 여유롭게 앉으면 다리 공간이 협소해져 다소 아쉬움이 있고 시트의 모양은 몸을 잡아주게 되어 있지만 시트 각도가 조금 세워져 있어 앉는 자세에 따라 허벅지나 허리를 완벽히 받쳐주지 못해 장시간 이동을 할 때에는 허리 통증이 있었습니다. 2열의 수납 공간은 도어 포켓, 시트 포켓, 컵홀더가 있습니다. X3와 전혀 다른 컵홀더의 위치는 사용하기에도 편리하였습니다. 2열의 충전 포트는 USB Type-C 충전 포트 2개, 12V 시가잭이 있습니다. X6 M50i에 장착된 편의사양은 레이저 헤드라이트, auto hold, comfort access, 주행 보조 기능, head-up display, 1열 열선 시트 및 armrest 열선, 1열 통풍 시트, 2열 열선 시트, 2열 햇빛 가리개, steering wheel 열선, 컵홀더 냉장 및 온장, walk-in 스위치, four zone air conditioner, 무선 충전기, 파노라마 선루프, soft closing, 전동 트렁크, surround view, 애플 카플레이, 제스처 컨트롤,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행보조 기능은 일반 S6와 동일하게 안정적으로 주행이 가능하고 자동 차선 변경이 가능합니다. 고속도로에서만 작동이 가능하며 방향 지시등을 순간 누른다는 느낌으로 밀었다 놔두면 자동 차선 변경이 작동합니다. 자동 차선 변경은 시속 70km부터 작동하며 실선에서는 차선 변경을 하지 않고 방향 지시등이 3번 이상 작동할 때 옆 차량이 지나갈 경우 자동 차선 변경을 하지만 옆 차량이 느리게 갈 경우 자동으로 해제됩니다. steering wheel을 잡지 않고 자동 차선 변경을 시도하면 steering wheel을 잡으라는 경고를 하고 steering wheel을 잡으면 자동으로 차선 변경을 시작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큰 크기와 적절한 위치 덕분에 만족스러웠습니다. 표시되는 정보는 현재 속도, 도로 한계 속도, 미디어, 통화, 내비게이션, 과속 카메라 및 구간 단속, 주행보조 기능 상태, RPM까지 표시됩니다. 표시되는 RPM은 red zone에 다다르면 변속하라는 경고까지 표시되며 자동 차선 변경을 할 때도 실시간으로 상황을 보여줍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유리에 작고 많은 LED가 장착되어 있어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거나 야간에 주행을 할 때 라이트가 점등됩니다. 트렁크는 전동으로 작동되며 공간은 길이 125cm의 캐디백을 조금은 어렵게 가로로 수납이 가능하고 세로는 수납이 아예 힘들며 대각선으로는 여유롭게 수납이 가능하였습니다. 시트 폴딩 공간은 키 181cm의 성인 남자가 머리 받침대에 누워도 다리가 트렁크 밖으로 나오지 않을 만큼 여유로워 차박을 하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트렁크 왼쪽과 오른쪽에는 작은 수납 공간과 12V 시가잭이 있고 트렁크 하단에도 넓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Surround view는 빛이 거의 없는 야간에도 주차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화질을 보여주면서 스티어링 휠의 각도에 따라 카메라 화각도 달라지는 센스가 돋보이지만 차 옆을 가까이 보고 싶을 때는 3D로만 볼 수 있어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는 무선으로 연결이 되며 12.3인치 center fascia 모니터를 전체 화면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디오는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러가지 음장과 이퀄라이저를 조절할 수 있고 오디오를 사용하지 않으면 스피커에 ambient light가 소등되는 디테일까지 있습니다. 오디오가 천장에도 4개가 장착되어 있어 어느 좌석이든 깔끔하고 좋은 음질을 들을 수 있고 많은 스피커로 인한 음분리는 어지럽지 않게 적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량을 최대로 올려도 방음이 잘 되어 있어 차 밖에서는 소리를 많이 줄여주고
Has it been since I felt like this?
실내 트림의 잡소리가 없어 음악을 들을 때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음질은 저음이 강한 음악을 들으면 탄탄한 저음과 함께 시트가 울리면서 입가에 웃음을 짓게 하며 악기가 많은 음악을 들을 때는 안 들리던 악기 소리가 들려오고 치찰음은 거의 없는 선명한 고음을 들려주면서 특히 중저음이 부족하지 않아 가수 목소리가 귀에 박히는 것처럼 들려줘 모든 음역대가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바우어 앤 윌킨스 오디오를 한 노래로 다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마이클 잭슨의 빌리진, 피아노 소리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막심의 엑소더스, 가수가 내 바로 앞에서 부르는 것처럼 듣고 싶다면 아이유의 나의 옛날 이야기를 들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바워스 앤 윌킨스의 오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me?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felt like this about anything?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no more.
X6 M50i의 powertrain은 4.4L V8기통 twin turbo 가솔린 엔진, 530마력 76.5토크, 공식 0에서 100km 가속력은 4.3초이며 복합 연비는 리터당 7km입니다. 연료는 오탄카 95로 고급유가 권장이지만 시승차에는 일반유가 주요되어 있으며 서스펜션은 Adaptive M 스포츠 서스펜션, 타이어는 윈터 타이어 스콜피언 윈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측정한 가속력은 0에서 100km 가속력, 0에서 200km 가속력, 80에서 120km 추월 가속력을 테스트하였습니다. X6 M50i의 0에서 100km 가속력은 4.07초, 0에서 200km 가속력은 15.08초, 80에서 120km 추월 가속력은 3.1초입니다. 지금 보시는 표를 보면 제일 빠른 기록은 4.07초, 제일 느린 기록은 4.1초로 여러 번 테스트를 진행하더라도 엔진의 성능 저하는 전혀 느껴지지 않고 일반유가 주요되었는데도 공식 기록보다 더 좋은 기록을 보여주었습니다. 체감되는 가속력은 고성능 차량 특유의 시원함이 느껴졌는데 특히 어느 누가 운전을 하더라도 쉽게 가속을 할 수 있는 악셀 및 브레이크 페달의 세팅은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일반적인 시내를 주행할 때 악셀 페달에 발만 올려놓고 있어도 도로 한계 속도를 넘어가는 일이 잦아 의도치 않게 주의를 해야 했으며, 주행 중에 갑자기 가속을 해야 할 때도 빠른 엔진 반응과 높은 엔진 성능 덕분에 차의 크기를 잊게 할 정도로 아주 가볍게 가속이 가능하였습니다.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일반 도로와 오르막길 상관없이 아주 쉽게 추월 및 가속이 가능한데 초고속 주행을 하는데도 너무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차의 움직임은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제일 체감되는 부분은 차가 정차 후에 급가속을 할 때 느껴지는 엔진의 힘은 출발과 동시에 몸이 시트에 파묻히면서 가속하는 동안에는 머리를 들기 힘들 정도로 강한 엔진의 힘과 의도적인 변속 충격을 적절하게 만들어내 스트레스가 풀리는 가속과 운전 재미를 느낄 수 있었는데, 특히 가속을 하다가 악셀 페달을 놨을 때 느껴지는 몸의 자유와 함께 감탄이 나올 정도로 가속력은 만족스러웠습니다. 브레이크는 앞 4개의 피스톤, 뒤 1개의 피스톤으로 구성된 파란색 캘리퍼가 돋보이는 M스포츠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 테스트는 시속 100에서 0km까지 제동되는 시간을 기록하였으며 3.5초 미만이면 좋은 브레이크 성능입니다. 브레이크 기록은 3.43초를 기록하였습니다. 가속 테스트와 마찬가지로 여러 번 브레이크 테스트를 진행하였는데요. 특히 이날은 온도가 8도 이상 올라가고 바람이 거의 불지 않아 노면의 온도가 상승하여 윈터 타이어가 제대로 된 성능을 보여주지 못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를 보면 브레이크 제동 기록 중 제일 빠른 기록은 3.43초, 제일 느린 기록은 3.57초로 브레이크 성능 유지력은 정말 좋다고 생각되며 윈터 타이어만 아니라면 3초 초반 기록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미션은 스포츠 ZF 8단 오토 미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모드로 주행할 때 아주 부드럽고 빠른 변속을 보여주며 급가속을 해야 할 때도 약간의 지연 시간이 있지만 S6 40i보다 빠른 엔진 반응 덕분에 답답하지 않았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주행할 때 컴포트 모드와는 전혀 다른 미션 속도 및 반응을 보여주며 급가속을 할 때도 전혀 지연 시간 없이 바로 가속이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동 변속을 할 때 2단까지는 출발 기어로 무난한 속도를 보여주지만 3단부터는 변속 명령을 내리자마자 변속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의도적인 변속 충격을 만들어내 만족스러웠습니다.
X6 M50i의 핸들링은 후륜 조향 시스템 덕분에 차의 크기를 잊게 하는 경쾌함이 느껴지면서 빠른 차의 반응은 인상적이었으며 steering wheel의 무거움이 속도에 따라 달라져 시내에서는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하고 고속에서는 안정적인 주행 느낌을 받게 하였습니다. 특히 시내에서 코너가 많은 길을 주행할 때 일반 X6에서는 느껴지지 않던 경쾌한 차의 움직임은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코너링 성능은 winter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어 100% 느끼지는 못하였는데요. 하지만 코너링 하면 BMW라는 말이 떠오르듯이 코너에 진입할 때 아주 미미한 understeer가 느껴지지만 탈출을 할 때는 neutral하게 경쾌하게 코너를 빠져나갈 수 있어 감탄과 함께 입가에 웃음을 짓게 만들며 빠른 속도로 코너들을 돌아나갈 때도 롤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안정적인 차의 움직임 덕분에 상기된 표정으로 속도를 점점 더 올리게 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90도에 가까운 급코너를 속도를 줄이지 않고 돌아나가도 차의 움직임은 전혀 불안하지 않으면서 여유가 느껴져 감탄이 나왔으며 더 빠른 속도로 급코너를 돌아나가자 winter 타이어의 한계로 순간 밸런스가 깨지다가 운전자가 카운터를 치기도 전에 전자장비가 먼저 개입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X6 M50i의 코너링 성능이라면 굳이 S6M을 구매하지 않아도 충분히 재밌는 winding을 즐길 수 있으며 특히 일반적인 주행에서 S6M보다 더 경쾌하면서도 understeer가 없는 편안한 주행이 가능해 저의 개인적인 취향에는 핸들링 및 코너링 성능은 S6M보다도 후륜 조향 시스템이 있는 X6 M50i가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X6 M50i의 배기 소리는 X5M과 비슷하여 아이들이 타고 있어도 불쾌하지 않으며 백파이어 소리가 들려 X6 M50i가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X6 M50i의 실내 소음은 38dB를 기록하였습니다.
냉간 상태에서는 소음이 크게 들리지만 예열이 된 이후에는 아주 정숙하였습니다. 주행 소음은 22인치의 큰 휠이 장착되었는데 노면 소음 억제는 잘 되어 있지만 SUV 특유의 풍절음은 실내로 조금씩 유입되었습니다. 시속 80km에서 측정된 주행 소음은 58dB, 시속 110km에서 측정된 주행 소음은 61dB을 기록하여 조용한 주행 소음을 들려주었습니다. 승차감은 S6 40i보다 조금 더 개선이 되었지만 여전히 좋으면서도 불편한 승차감인데요. 일반적인 노면을 주행할 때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었나 싶을 정도로 잔진동은 시트 및 스티어링 휠에는 거의 느껴지지 않고 노면이 안 좋은 곳을 주행하더라도 약한 충격은 아주 잘 걸러줘 감탄이 나오며 큰 충격도 크게 불쾌하지 않을 정도로 실내로 유입됩니다. 요철을 지날 때는 요철을 지나가고 있구나 정도로 아주 부드럽게 충격을 흡수해줘 만족스러웠지만 과속 방지턱을 지날 때는 여전히 1열 시트가 머리를 치는 경우가 잦아 불쾌하였으며 특히 2열에 앉았을 때는 1톤 트럭 포터에 앉아있는 것 같은 공중에 몸이 떠있다가 내려오면서 충격이 그대로 전해져 헛웃음이 나올 정도로 아주 불쾌하였습니다. S6 M50i를 2박 3일 동안 타고 다니면서 측정한 연비는 서울에서 목포까지 리터당 11km, 목포에서 서울까지 리터당 10.2km, 2박 3일 동안 차량을 포함한 총 주행 연비는 리터당 8km를 기록하였습니다. 많은 X6를 시승을 해봤지만 제일 만족도가 좋은 X6는 당연하게도 가격이 제일 높은 M50i였습니다. 엄청나게 빠른 가속력도 좋지만 어느 음악을 들어도 훌륭한 오디오와 경쾌한 시내 주행이 가능한 후륜 조향 시스템은 다른 S6의 가격이 오르더라도 이 두 가지는 기본으로 장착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일반적인 주행에서 제일 만족스러웠습니다. M이 만든 S6M도 정말 좋은 차량이지만 스포츠 주행과 편안한 주행까지 모두 원하시는 분들은 S6 M50i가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이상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담백하고 간결한 자동차 리뷰어 차또박이였습니다.